어? 왜 울어요?
아니요. 환희가요. 그 유튜브에서 되게 잘 나가는 크리에이터 중에 환희의 주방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<laughs> 추석 선물 주셨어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서. 아, 근데 이게 뭔지 모르거든요. 아까 뭐 월병 포장, 진짜, 진짜, 이렇게 언박싱이 자연스럽게 될 줄이야, 진짜. 언박싱 이렇게 한 사람 아무도 없는데. 일단 근데 먹어보기 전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물어볼 거예요. 혹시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
이 월병은요, 팥앙금에다가 견과류랑 건조과일 걸어서 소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껍질에는 라드하고 이제 탕장이라고 해서 그 일종의 물엿 같은 거 그걸 넣었어요. 그래서 껍질을 만들어서 빚고 틀에 넣어가지고 찍은 다음에 구워냈어요. 그래서 먹으면 아주 힘이 날 거예요.
일단 먹어볼게요. 이걸 산 거지?
아, 예.
자, 여러분, 환희의 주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안녕하세요, 환희예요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월병을 만들어봤어요. 그 환희 유튜브 크리에이터 2만 넘은 크리에이터. 와. 왜 우키는 TV에게 선물을 줬나요?
요번 경콘치 강의 뭐 준비하시면서 많이 힘드신 것도 그렇고, 팔뚝을 보니까 제가 말랐을 때가 생각나가지고 에너지를 드리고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.
<laughs> 자, 여러분, 화니의주방 인터넷 검색에서요, 네이버 치고도 안 나오고요, 유튜브에서 화니의주방 검색하시면 맛있는 요리 정보와 한 번 들으면 못 헤어나오는 스토리텔링을 하는 안녕하세요, 환희의 주방이에요 채널을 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도 친해지면 요 월병 받을 수 있으니까 화니의주방 구독하고 꼭 친해주세요. <laughs> 이상 환희에게 받은 월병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또 봐요. 추석 잘 보내요. 안녕. <laughs> 너무 맛있어.